아니 무슨 펫이 생겼냐 운빨 존망게임에? 염병하는 것 같은데 이거는 뭔 갑자기 펫이야? 아니 애초에 그 티어 높으신 분들은 굳이 펫 없어도 잘만 굴러가는데 이게 뭔 <laughs> 이게 뭔 짓거리까? 야, 신화 등급까지 있어? 불멸 등급이야? 신화 등급을 넘어서? 뭔데? 얘네 왜 그러는 걸까요? 십 회 뽑기가 아, 일반 등급은 뭔데? 그냥 공격력 증가랑 몬스터 둔화, 공격력 일 점 오 퍼센트 증가, 마나 회복 속도 증가. 아니 옵션이 눈에 보이는 이 그대로면 사도 의미가 없잖아. 공격력 이 퍼센트 증가가 진짜 개 의미가 없는데요? 공격력 증가 지금 뭐 늑대 공격력 증가라든가 있잖아. 모든 아군의 공격력 십 퍼센트 증가 이런 게 옵션이 얘한테 올라가는 공격력 증가가 무슨 고변산으로 올라가면은 모르겠는데, 아 이거 좀 아닌데. 일단은 뭐 눈에 띄게 좋은 능력을 가지려면은 게임 시작 시 이십 코인 획득, 마법 피해 증가, 무료 소환 일 회, 물리 피해 증가, 뭐 이런 것들이 그나마 쓸만하지 싶다. 근데 이게 굳이 필요한가? 얘네 업데이트는 뭐 다른 거는 뭐 안 내놓고 그냥 이것만 한 거야? 아 <laughs> 참. 야, 그래서 확률이 어떻게 되는데? 아, 보유한 또 펫 레벨에 따라서 올라가는 능력치가 또 있네. 와, 씨, 접을 때 됐나 이제? <laughs> 아니 여러분들 이거 좀 너무한 거 아닌가요? 아 미친, 왜 이 운빨 존망 게임에 가챠 시스템이 왜 나와? 아 조졌네 이거 게임. 뭔 짓일까? 이건 뭐야, 피크닉 이벤트. 아, 최종 보상으로 셀러맨더 이거 하나 준다고. 에바야. 올리고 한번 가보게요. 보라색깔 하나 나왔고, 얘는 뭔데 능력이? 방어력 오 감소. 이렇게 해서 레벨업 하면 어떻게 뭐 되는데? 이것도 보라색깔 있는 거네. 어. 이거는 게임 시작 시 무작위 일반 유닛을 십 퍼센트 확률로 소환. 삼십 초마다 주변 적에게 현재 체력의 이 퍼센트 현퍼딜 삼십 초에 한 번? 이게 뭔, 이게 뭐. 그래서 확률이 올라, 이 레벨을 오르면은, 아, 아예 지금 전설조차 뜨지도 않아? 와, 백 회를 해야 삼 레벨로 올라가는데 전설 뜰 확률 일 퍼센트? 와, 와, 요 정도 올라, 올리면 전설 십삼 점 이 퍼센트에. 아, 산으로 가네 진짜 게임. 어, 뒷골 땡겨. <laughs> 뒷골 땡겨. 전체적으로 골고루 올리는 게, 에, 전체적인 레벨업에 도움이 되니까.
예, 이 펫 레벨 <laughs> 종합으로 인해서 저는 기본 공격 피해, 마나 회복, 공격력, 몬스터 이동 속도 감소가 를 얻었네요. 와, 일단 일반적으로 지금 지옥 모드 클리어하는 데 있어서 궁극기 피해 오 퍼센트 증가된다고 클리어되지 않아요. 이것도 그렇고 뭐 여기 있는 뭘 뽑아도 클리어하지 않아요. 체감은 될까? 여기에 혹하지 말고 현질하지 마세요, 절대로. 아, 삼십 초에 현재 퍼딜 이 퍼센트가 이게 웨이브 하나에 이십 초 정도 걸리죠? 일 웨이브에 한 번도 못 쓴다라는 거야 이게. <laughs> 나 여, 이때까지 했던 백십일 퍼센트 패치 중에 제일 충격이다. 어, 공격 능력은 없네요, 심지어. <laughs> 십칠만 사천구백이십사 골드, 팔백오십 이 정도 공격력에 업글은 십사 업글 이었습니다. 공격이 제일 많이 올려주는 애로 체크해보자. 자, 스키티가 삼 퍼센트, 공격력 이 퍼센트. 자, 개구리 똑같이 가도록 하겠습니다. 육십일만 원 현질하셨다고요? 왜 그랬어? 많이 지르셨는데? 백십일 퍼센트 씩 웃고 있겠는데. 아, 리니지 계정 정리하고 다시 해보려고 운빨 매물 보는데 유물 맥스 계정들이 똥값에 급처들 하길래 방송 봤더만 펫 나왔네요. 아, 얼마예요 지금? 유물 맥스 계정이? 백만 원 초반대요? 와. 패치 전 일주일 전이가 백십이었어요. 아, 그래요? 그럼 패치랑 상관없는 거네, 가격, 가격이 다운된 거는. 보자, 한 요 정도면 될란가? 오케이, 됐다. 십사억. 자, 이제 기다리는 거는 십칠만 사천구백이십사 골드만 기다리면 됩니다. 자, 어, 좀 오버했습니다. 구천 쓸게요. 따라잡을 수 있나? 자, 십칠만 사천. 아, 이제 또, 또 넘겼어. 근데 십칠만이 됐어가지고 편집할 때 보면은 확인이 가능하겠다마는, 뭐 편집할 때 보면은 볼 수 있겠다마는 우리 지금 생방송으로 보고 싶은데? 아이, 따라잡을 수 없어. <laughs> 어, 녹화된 걸로 확인했을 때 십칠만 삼천이백이십 골드에서, 그러니까 고작 천 골드밖에 차이 안 나는 거는 진짜 차이 얼마 안 나요. 공격력은 팔백칠십만 공격력입니다. 팔백칠십만. 그래서 이십만 정도의 차이가 나서 고변산이 맞네요. 펫 능력치는 고변산으로 적용되는 게 맞습니다. 또 하나 확인해 봐야 될 거, 이거 늑대 한 번만 뽑아보게. 이천육백만.
어, 늑대 나왔다. 에, 아, 안 오르죠? 그니까 뭐 저건 하변산이에요. 늑대로 인한 공격력 증가는 하변산이 확실하고. 자, 그렇습니다. 그러면 이제 마지막 테스트, 인디 공격력 증가를 체크해봤는데 십 웨이브 안에 나오겠니? 퍽도 나오겠다 아주 그냥. <laughs> 제발 여기서 공격 나오면 돼. 공격력 나오면 돼. 이거 인디 공증이 펫 공증이랑 똑같이 적용되면은 갓패치 잘한 거. 이거는 어 잠깐만, 아닌가? 돈 얻어서 올라간 게 아닌가? 어 잠깐만? 어? 자, 일단 기가 막히게 공격력 증가 나왔고, 이거 녹화된 거 확인해 볼게요. 아, 안 올랐어, 안 올랐어. 아, 놀래라. 어, 발굴. 자, 공격력 증가가 나온 시점에서의 데미지 정확하게 십만 올랐네요. 오천만 중에 십만 올랐기 때문에 개찔끔 오른 거고, 인디의 공증 무려 이십 퍼센트였지만 그 정도 오른 거라서 역시나 인디 공증도 하변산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오케이, 그럼 정리. 펫으로 올라가는 공격력은 고변산이라서 어, 뭐, 막, 근데 저걸로 어마무시하게 막 세져서 뭐, 깰 수 있는 수준이고 뭐 그런 건 아니지만, 그래도 고변산이라는 거에 의미를 두면 될 것 같고, 오 퍼센트에 지금 저 정도로 티가 나는데, 이게 쭉쭉쭉 올라가지고 만약에 공격력 이 퍼센트가 여기 또 있고 이 퍼센트 밑에 또 있고 또 있고, 이거를 오백 레벨까지 찍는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저거를 찍, 찍은 데다가 와, 지금 이게 고작 삼 퍼센트인데 불멸로 인한 이십 퍼센트 공증을 얻으면은 차이가 어마무시할 것 같네요. 저 나머지 두 칸 펫자리도 다 뚫려서 저 세 자리를 공십 증가, 공십 증가, 공오 퍼센트 증가 이렇게 넣어놓으면은 미친 공격력 나올 것 같다. <laughs> 어, 전설이 왜 뜨니 이게? 나 왜 줌? 일 퍼센트인데요 선생님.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씁쓸하네. 아, 이번 패치에 이거 하나 나온 건 진짜, 아, 근데 좀 그래. 대전 모드 밴 시스템이 나와. 쓸데없이 이런 건 또 <laughs> 참. 대전 모드가 좀 많이 개편됐구나. 음, 할 거 없는 사람들은 대전 모드 좀 해보면 괜찮겠네. 그리고 신화 조합 재료 표시 기능이 추가됩니다. 한 개의 신화 영웅만 가능하고, 음, 아, 대전 시스템은 잘 냈네요. 대전 좋아하시던 분들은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. 저 공격력 증가 성능이 입증됐으니 대전 모드 하시는 분들은 더욱더 펫의 성능이 저거 돼가지고 현질을 더 해야 되는 <laughs> 이 거지 같은 상황이 돼버린 현재 운빨 존망겜 업데이트 <laughs> 내용이었습니다. 이거 봐.